전주의 아름다움이 밤과 함께 피어납니다. 문화재 속으로 떠나는 봄밤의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가장 한국적인 도시답게 한국의 전통과 문화, 그리고 역사가 살아 숨쉬는 도시 전주. 그런 전주의 진수를 맛보기 위해 한옥마을을 찾은 인파들 사이로 조금 특별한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아, 그러게요. 보통 한옥마을 찾는 관광객들이랑은 좀 다른 복장인 것 같은데.
내 왕의 어명을 받고 전주에 왔는데 이거 뭐 사람들이 뭐 다 죄다 한복은 안 입고 무슨 이게 뭔 옷인가 이게 나이키 써져 있고. 에?
외려 관광객들을 타박하던 이들, 대체 정체가 뭘까요?
아니, 제가 얼굴 보는데 여기가 뭐 조선시대인지 시대를 알 수가 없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분들이에요?
<laughs> 저희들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전주에서 문화재 야행을 진행한다고 해서 조선시대에서 이렇게 볼짝하고 넘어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구경하러 넘어오셨는데 왕도 같이 오셨나요?
예. 전하께서도 같이 넘어오시긴 했는데 지금은 경기전 안에서 만나뵐 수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기 우리의 전하께서 앉아 계시네요. 드디어 용안을 영접하러 갑니다. 전하!
푸른 용포의 주인공, 바로 조선을 건국한 제1대 임금 태조 이성계입니다.
전하! <laughs> 여기까지 어인행차십니까?
이렇게 날이 좋은데 백성들과 두루두루 시간을 보내는 것 또한 임금의 하나의 일이 아니겠소.
저도 오늘 이 전주의 야행 즐겨보려고 하는데 왕께서 납시셨으니 좀 어디를 찍어볼까요?
풍남문 앞에도 있고 혹 이 안쪽에 경기전 내부에도 있으니 두루두루 둘러보는 것을 추천하네.
정은이 만극하옵니다.
고생을 하시게.
조선시대로 떠나는 즐거운 시간여행, 전주문화재 야행. 지난 2017년부터 봄과 가을 두 차례 전주 한옥마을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역사 속 문화재를 현재에 되살리기 위한 시도입니다.
우리가 문화재를 좀 더 가까이, 우리가 항상 어렵게 뭐 관광을 해서 들어가서 그냥 스치고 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정말 문화재를 가서 보고 느끼고 즐겨보자, 밤늦도록. 그런 의미의 취지가 있기 때문에.
보고 느끼고 즐기는 전주 문화재 야행의 주무대, 한옥마을의 중심 경기전입니다.
아니, 담장 아래서 막 사람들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거 지금 도대체 뭐 하는 건지. 어?
아, 이분들도 예사롭지가 않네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아니, 이 담장 밑에서 다들 쭉 늘어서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조선에서 넘어온 이야기술사들이요.
이야기술사요. <laughs>
그렇소. 우리는 각각 이 조선에 관한 문화를 설명해주는 이 역사에 대해 더 깊이 알라는 뜻으로 내 이 친구들을 데리고 여기까지 찾아왔어.
아, 조선에서 또 이야기술사들이 단체로 또 오셨군요.
그렇소.
오목대와 경기전 등 문화재와 어진, 고지도 같은 그림 속 역사를 알기 쉽게 풀어주는 이야기꾼들입니다.
나는 어떤 이야기를 할 것 같소? 이 조선시대의 정치, 외교, 군사, 법률, 경제, 생활 등 이 모든 것들이 여기 조선왕조실록에 담겨 있소이다.
이야기술사들의 맛깔스런 재담에 다들 자리를 뜰 줄 모르더라고요.
아니, 듣는 모습이 마치 학생같이 정말 열중하시더라고요. 원래 알고 계시던 이야기예요?
네. 아, 조금은 알고 있었는데 오늘 와서 새롭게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새로운 이야기에 하나 둘씩 눈뜨는 사이 어느새 문화재 야행이란 이름과 가장 어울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둠이 찾아오자 낮과는 또 다른 활기가 느껴지는데요. 여기는 야행을 준비하는 여행객들이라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입니다.
와, 아니, 여기가 인기 코너인가 봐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전주 문화재 야행에 걸맞는 이런 밤을 밝혀줄 수 있는 한지등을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밤 여행인데 조명은 필수죠.
네. 게다가 한지의 고장 전주의 멋까지 느낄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입니다.
이제 이 등 들고 이 전주에만 밝히며 즐기러 가보시죠.
고맙습니다.
야행의 밤을 형형색색의 불빛들이 더욱 아름답게 비춰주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의 발길도 끝이 없습니다.
어머머, 저기 사람들 엄청 많이 모여 있어요.
누가 나오던데 그 드라마 육룡이 나르샤에서 내가 바로 유아인이요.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독차지한 이분, 바로 조선의 왕인데요.
얼마나 귀중한 곳이었는지 이야기를 먼저 한번 해보겠소.
임금님과 함께 경기전 곳곳을 돌며 역사 이야기를 듣는 왕과의 산책 시간입니다.
여기를 정자각이라고 하오. 임금께서 한양에서부터 여기 전주까지 내려오실 때 긴 왕의 행렬이 있었는데 왕이 아닌 어진 이 그림이 내려와도 왕과 똑같은 행렬을 했었소. 그게 바로 어진 행렬이라고 하며 전주에서는 재현을 한 번씩 하고 있으니 보시면 좋을 것 같소이다.
무섭고 근엄할 것만 같던 임금님 대신 시민들과 함께하는 소통왕 탄생입니다.
현 시대는 아니지만 지금의 왕이 설명함으로써 이제 저희가 듣는 게 보다 더 생동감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왕의 인내 덕분일까요? 안내 덕분일까요? 경기전에 밤이 더욱 운치 있게 다가옵니다.
오, 너무 좋다. 어머어머, 감독님 들었어요? 헉! 이거 무슨 소리야? 뭐 비명소리인데? 여기 맞나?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깜깜해? 비명소리 들린 것 같은데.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저기요!
뭔가 되게 은밀하네요.
이리로 와주세요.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좀 조용히 해주셔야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조선왕조 실록을 마지막 남은 한 권 조선왕조 실록을 안착해 주시면 되시는데, 네, 지금 좀비들이 약간 이거를 뺏으러 온 줄 알고 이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좀비들 피해서 저도 이 실록을 사고에 안착하러
네네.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좀비들이 하늘로 떠나게 됩니다. 아름답게.
야행을 즐기는 제대로 즐기는 방법이 여기 있었군요.
좀비 실록 벌써부터 으스스합니다.
식은땀이 줄줄 났어요.
깜짝이야. 아, 진짜 놀랐네.
네, 저도 또 놀랐는데요. 올해 처음 선을 보인 이 좀비 실록은요. 임진왜란 때 왜구로부터 조선왕조실록을 지켜낸 태인선비 안의와 손홍록처럼 좀비의 공격을 피해 조선왕조실록을 전주 사고에 안치해야 하는 미션 수행 프로그램입니다.
어디, 다 어디 갔어? 어디, 어디, 어디?
너무 어두운 데다 언제 어디서 이 좀비들이 나타날지 몰라서 정말 긴장되더라고요. 그래도 무사히 조선왕조실록을 전주 사고에 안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당신들의 임무는 끝났어.
역사를 지킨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겠더라고요.
숨 쉴 틈도 없이 미션을 수행하시던데 어떠셨어요? <laughs>
너무 스릴 있고 재미있었어요. 태진이는 어땠어?
저도 엄청 재밌었어요.
굉장히 막 뭔가 사명감을 느끼는 것 같던데요.
네, <laughs> 임진왜란 때 그 조상님들이 실록에 대해서 이걸 지키려고 많은 고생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환히 빛나는 전주의 밤. 다양한 변주의 우리 소리가 그 위에 아름다운 선율을 수놓는데요. 어둠을 벗삼아 즐기는 우리 전통음악의 풍류를 오롯이 느껴봅니다.
낮에는 저희가 한 번씩 와서 보기는 했는데 저녁에는 볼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렇게 저녁에 보고 하니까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낮보다 긴 전주의 밤이 이어집니다.
저기 풍남문 위에서도 뭐 공연하나 봐요. 오, 뭐야 저거는?
전주 4대문 가운데 유일하게 남아있는 전주의 관문 풍남문. 전주의 희로애락을 지켜와 본 역사의 증인으로 과거의 사건들을 풀어내는데요. 평화롭던 조선 백성들에게 닥친 오랜 고난의 시간.
쥐새끼 같은 놈들 꼭꼭 숨어 잘도 빠져나가는구나. 모두 잡아들여라!
아, 정말 우리 민족에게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역사죠.
네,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나라를 되찾기 위해 목숨까지 내던졌던 선조들의 민족 정신이 오늘에 되살아나는데요.
불의에 항거하며 자주독립의 기치를 드높였던 그날의 함성이 검게 물든 전주의 밤하늘 위로 힘차게 울려 퍼집니다.
나라를 되찾는 그날까지 다 같이 일어나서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진짜 이 풍남문을 배경으로 이렇게 연극 함께 보신 거잖아요.
뭔가가 올라오는 느낌이 있어요. 너무 뭉클했어요, 진짜.
직접 태권도하고 함께 곁들이는 이런 무대를 직접 아이들에게 보여주니까 더 마음이 울컥하고 네, 애국심이 막 솟는 그런 기분.
시간은 어느덧 자정을 향해 가건만 전주 문화재 야행은 잠들 줄 모릅니다. 밤 늦도록 우리 문화재와 우리 역사, 또 우리 문화와 함께할 수 있는 이토록 빛나는 밤이 가능한 건 여기가 바로 전주이기 때문 아닐까요?
전주에 와서 야행 즐겨보니까 어떠세요?
이게 볼거리, 먹거리 이런 게 다 있으니까 진짜 놀이동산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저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애기들한테도 또 좋아가지고 아기들이랑 오기도 너무 좋고 연인들이랑 오기는 당연히 좋고.
색다르죠. 이런 것은 한 번도 아무 구경을 안 했는데 너무 좋아요.
문화재 속 숨겨진 이야기와 신비로운 역사를 탐험하는 전주 문화재 야행. 전주의 밤이 낮보다 더 아름다운 이유입니다.